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나의 꿈 나의 인생을 발표하게 된 에메랄드 박제원입니다. 어, 제가 과거에는 나의 인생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좀 이렇게 우울한 날이 참 많았어요. 이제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좀 이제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 제가 노력을 한 만큼, 제가 무엇을 해낸 만큼 제가 인정받기보다는 앞에 보여지는 것들이 더 인정이 되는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아, 좀 억울하다 뭐 이런 생각들도 했었던 인생들이, 어, 시간들이 많았고, 또 제가 하고자 했었던 꿈을 이루지 못한 거에 대한 후회되는 것들이 참 많았었어요. 근데 이제 암웨이 사업을 진행을 하고 뭐 이제 뭐 막 어찌 보면 나의 꿈 나의 인생이 와이 암웨이하고도 좀 이렇게 상통되는 의미가 많은데, 어, 이런 주제를 딱 받았을 때 요즘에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참 희망차다. 그리고 내가 억울하지 않은 일들이, 어, 내가 인정받을 수 있는 일들이, 내가 많은 사람들한테 긍정적인 그런 에너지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됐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기쁘게 살고 있습니다. 제가 저의 어, 내용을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표 내용은 제가 간단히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며 또 암웨이를 만나게 됐던 어떤 계기, 그다음에 내 인생의 암웨이는 어떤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분은 제가 모시고 있는 어, 우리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한국인 대상을 타신 예술인이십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저희 어머님 되시고요. 이런 일들을 하면서 그 해외에 또 저희 나라의 전통 문화를 또 우리 국내에 저희들의 전통 문화들을 알리고 어, 하는 일에 같이 동참을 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체적으로 음, 여러 가지 이런, 이런 작품, 이거 다 자개예요. 여러분 자개 아시나요? 예. 여러분들이 그냥 드시는 정도의 뭐 전복 껍데기 이 수준이 아니고요. 예, 엄청나게 빛깔이 진짜 호화찬란한 그러한 자개들로 각각의 색깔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낸 거예요. 저 독수리 앞에는 금입니다. 네. 이런 작품들을 만들어내서, 이건 자랑스러운 이제 우리 이순신 장군, 네, 네, 거북선도 이렇게 표현을 해서 이러한 작품들을 가지고 이렇게 해외 외빈들이 오시면 접대를 하고 또 이렇게 해외에 또 나가서 네, 이런 행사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최고, 최초에 저희들이 일본, 이제 저희들은 주 무대가 이제 일본인데요. 일본에 나가게 될 때 국가에서 국가로 초대를 해서 나가게 됐어요. 어, 그 전에 이제 저보다 먼저 어, 모셨던 분들이 계시고, 이제 제가 이거, 이 일에 합류하게 된 거는 이제 구십육 년도서부터 되는데요. 이런 행사들을 하면서 우리 문화를 알리고 있습니다. 그럼 너는 뭐를 하느냐? <laughs> 제가 한 일은 이런 행사들을 하기 위한 처음부터 끝까지의 모든 진행들을 총괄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능력으로는 볼 수 없는 그런 많은 분들, 이렇게 이제 우리 한국을 대표하는 또 대사 분들과 또 일, 일본 내의 어떤 유지들과 함께 이렇게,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일본에서 이게 전시 초대를 받아서 하게 되면 국내든 일본이든 이렇게 뭐 언론, 시, 우리나라 같으면 도죠. 일본에서는 현의 후원을 받고 이렇게 교육위원회에서 이렇게 후원을 받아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에 이렇게 미국 대사, 서, 어, 독일 대사, 일본 대사, 여러분 너무 좋아하시는 두바이, 울란, 두바이 그 아랍에미레이트 대사 부분들이 이렇게 오셨을 때 또 저희 문화를 알리는 이런 행사. 근데 이런 것들을 추진을 할 때 여러분들 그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끔 인정 못 받고 억울한다는 게 뭐냐면, 저는 이런 행사들을 진행을 할 때 진짜 밤을 며칠을 새면서 많은 분들, 저분, 저 외국 분들이 저렇게 오시면 저는 대화도 쉽지가 않거든요. 제가 좀 잘하는 대화라고 하면 일본어는 한국말 못지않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외에는 어, 이 어려운 외국어들을 다 하면서 이런 진행들을 같이 할 때 진짜 밤을 새면서 이런 자리를 딱 하면 항상 포커스는 누가? 제가 모신 분. <laughs> 그거 있죠? 영화를 딱 찍을 때 영화 배우들이 화려하고 그 뒤에 스태프들은 좀 가려지는 뭐 그런. 그렇지만 나름대로 만약에 이 일을 제가 남인 분을 위해서 이렇게 했다면 저는 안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어머님이시고 또 더 자랑스러운 건 우리 한국의 문화를 이렇게 알린다는 거에 대한 저의 뿌듯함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억울한 건 억울했어요. <laughs> 예. 어, 이것은 이제 일본에 저희 미술관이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다음 차트에 제가 보여드렸지만 어쨌든 이제 저게 자랑스럽게 태극기가 걸리고 그 미술관은 그분의 것인데 저희 어머님 성함을 올려서 예, 길정본 나정공예관 이렇게 해서 그 건물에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제 인생에 영향력을 주신 분, 이제 지금부터 이제 제가 소개를 좀 드리겠는데요. 어, 저희 아버님이십니다. 저희 아버님은 판사셨어요. 제가 태어났는데 어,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저를 참 이뻐하셨어요. 제가 지금은 좀 이렇지만 참 이뻤습니다. 제가. <laughs> 제가 눈썹도 굉장히 길고 제가 치마 입고 다니면 인형이 걸어 다닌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 저희 아버님이 이 판사가 되시면 이렇게 정근을 다니시거든요. 근데 다니실 때마다 저를 데리고 다녀서 저는 유치원 때부터도 이게 같은 친구들이 없어. 계속 바뀌고 어, 초등학교 때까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 이제 본 게 아버님 저렇게 검은 법복을 입으시고 이렇게 망치로 딱 이렇게 이런 걸 보고 하셨기 때문에 저도 맨날 <laughs> 검은 보자기를 두르고 망치를 들고 다녔어요. 너 잘못했어, 너 잘했어, 막 이러면서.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저희 아버님한테 배운 좋은 긍정적인 영향력은 절대 어떠한 일이 있어도 법에 어긋나는 삶은 살지 말아라. 그리고 약한 자를 휘두르고 살지 말아라. 약자를 보호할 줄 알아라. 그런 게 기본으로 있었어요. 그러나 굉장히 부정적인 일들을 많이 보게 됐습니다. 판사의 직업이 뭐죠? 다른 사람의 인생을, 잘못된 것들을 판결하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런 영향이 조금 많이 있었던 자, 저, 자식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제가 암웨이를 보는 것들이 굉장히 힘들었어요. 저 굉장히 부정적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스폰서님 저 후원하실 때 굉장히 힘들으셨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아버님이 이렇게 이제 판사를 하시고 또 이렇게 뭐 이제 요, 요 서초에 있는 이제 고등법원 부장판사까지 하시고 굉장히 큰 뜻이 있으셔서 대전에서 변호사 개업을 하셔서 변호사협회 회장을 하시면서 정말 어려운 분들을 많이 도와주시면서 사셨어요. 그랬기 때문에 어, 내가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들을 좀 기본적으로 알게 해주신 분이에요. 네, 그리고 이분이 이제 제가 지금까지 계속 모시고 있는, 뱃속에서부터 아마 지금까지 저희 어, 남매들 중에 가장 많은 세월을 진행해 바로 저희 어머님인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어머님을 통해서 제가 세상에 볼 수 없는 그림들을 많이 보게 됐습니다. 어, 저희 어머님이 저희 중학교 때 저희 그 남매들을 딱 놓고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남편의 능력은 집안의 지붕이다. 네, 여자의 능력은 집안의 기둥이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내 능력을 삭히면서 집에서 놀지 말아라. 어, 이런 교훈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영향을 많이 받았고요. 그분을 지금까지 이렇게 열심히 모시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두 분 사이에 태어난 저희 박정선 수석 다이아몬드 언니예요. 어떤 분들은 어, 저희를 남매로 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네. <laughs> 그리고 가끔은 저희 스폰서님이 제 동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보다 훨씬 젊어 보이신다고. 어, 이 두 분의 자제로 태어났지만 저희들 둘은 너무 다릅니다. 첫째는 자라왔던 배경이 너무 달라요. 아, 배경이라기보다는 환경이. 어, 처음부터 오랜 시간을 이렇게 좀 저희 스폰서님과 저는 다른 환경에서 좀 했고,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저는 거의 국내보다는 일본에 많은 세월을 있었고, 저희 스폰서님은 그냥 좀 점잖한, 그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좀 안정적인 이렇게 점잖한 굉장히 이렇게 순하고 어, 긍정적인 이런 분위기에서 자라셨다면 저는 굉장히 터프한 환경에서 자랐어요. 제가 회사를 처음에 딱 들어갔는데 저 이외에 여직원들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다 장애인이기 때문에 그분들 나름대로의 아집 고집이 굉장했어요. 근데 그분들에게 제가 어떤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요, 기싸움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제가 이렇게 됐죠. 근데 저희 스폰서님이 어, 저를 후원을 하실 때 가장 힘들었던 건 앞서 말씀드렸던 바로 부정적인 거였어요. 저는 암웨이를 저희 스폰서님이 아닌 그 앞에 두 번 정도 어, 만남의 기회가 있었는데 제가 더 큰 영향력을 주고 셌었기 때문에 그분들이 결국 암웨이 사업을 못하게 하는 그런 상황들도 만들어졌고요. 지금도 돌아보면 아마 저희 스폰서님이 저희 언니가 아니고 제가 박정사님이 아니었으면 저는 암웨이 사업 보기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스폰서님을 옆에 보면서 그 암웨이에 대한 환상들, 그 거짓으로 어떤 얘기들을 했었던 것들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 그 다음에 저희 스폰서님의 한 스텝 한 스텝 가시면서 이렇게 성장하셨던 모습. 그리고 지금도 저희 남매들 중에 가장 자유로운 삶을 살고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분이 저에게는 제 인생에 어, 전체적인 모든 영향력을 주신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는 한 집안에 이렇게 세 분한테 모든 영향을 받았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한 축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것이 또 암웨이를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또 어, 계기가 되기도 했고요. 다음은 제가 만나면서 어, 받게 됐던 어떤 좀 위대한 그런 인사들 좀 소개도 드릴게요. 왼쪽에 계신 분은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님이십니다. 저희와 어떤 그 계기가 돼서 어, 행사에서 만나게 되셨는데, 손정의 회장님의 어머님이 이제 저희 어머님하고 절친이세요. 그래서 그냥 저희들은 좀 이렇게 편안하게 만남의 자리를 좀 갖게 됐던 적이 많았는데, 어, 소프트뱅크가 제가 처음에 일본에 갔었을 때도 그다지 큰 그룹이 아니었었거든요. 그래 그냥 단순히 통신회사, 아이티 그룹의 뭐 이 정도. 근데 어느 순간에 어, 유학생들의 그런 핸드폰에 한국 메시지가 오고 가는 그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생기면서 갑자기 성장을 하게 됐고, 그리고 지금은 투자의 진짜 거장이죠. 좀 이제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지금 쿠팡, 뭐 뿐만 아니라 알리바바, 뭐 우바, 우버, 우바, 아니, 우버죠. 네. <laughs> 등등의 모든 기업들의 지금 투자를 하는 대로 수익을, 그래서 지금 일본의 어마어마한 부를 축적을 하셨죠. 개인 재산으로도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이제 저희 작품들을 많이 소장을 하고 계셔서 어떤 행사에 이렇게 같이 했는데, 제가 이게 손정의 회장님을 딱 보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이분도 굉장히 어려운, 무척 어려운 그런 환경에 본인의 힘으로 이 자리를 와서 많은 사람들한테 영향을 주고 계셨어요. 근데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저런 영향, 저런 엄청난 영향력을 주는 건 좋은데 모든 사람들은 저 삶을 따라갈 수 없다. 어, 크게 성공하는 만큼 엄청난 돈도 손실을 경제적으로 이제 그런 투자를 하시다 보니까 손실도 있었고요. 뭐 여러 가지들 과정들을 보면서 암웨이가 얼마나 안전한 삶을 살면서 많은 분들한테 영향력을 줄 수 있는가를 제가 더 생각하게 됐고, 더 중요한 건 일본 암웨이에 소프트뱅크가 들어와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제 뒤에 또 이제 사진이 있어서 가서 그 뒤에 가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른쪽은요. 이 경찰의 옷을 입고 계신 이분은 일본의 굉장히 큰 국내 제일 경비회사의 회장님이십니다. 근데 이분의 선조가 우리 한국을 너무 아껴서 어, 이런 얘기들을 한 거죠. 자녀들한테. 한국 사람들 절대 괴롭히지 말아라. 그리고 너희들은 자사손손이 한국과 친하게 지내야 된다. 제 생각에는 그분이 혹시 한국 사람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분들의 어, 모든 관련되시는 분들이 그 이렇게 이제 저희 한국의 문화를 이렇게 아끼고, 아까 앞서 보여드렸던 그 건물이 이분이 소장하고 있는 건물이고 이 안에 저희 작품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미술관에 이제 그분의 자제분이 관장으로 또 제가 부관장으로 이렇게 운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분을 보면서 이분의 또 영향력을 보게 됐죠. 재력이면 재력. 이 고을의 어, 지사, 시장, 뭐 국회의원 이분의 손을 안 거쳐 가시는 분이 없어요. 그 정도의 영향력을 가지고 계시는 분을 보면서 제가 또 암웨이에 대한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다음은 어, 왼쪽에 이분은 한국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일본 정치인이세요. 이제 서열이 한 세네 번째 되시는 정치인이신데 이분도 한국을 너무 사랑하셔서 어, 이란 친, 이란 친선 중앙본부 회장님을 하시면서 이제 국회의원직까지 하고 계시고 그러신데 한국까지 오셔서 우리나라의 문화를 배우고 공부를 하셨던 분 중에 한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을 딱 보면서 일본의 사람들이 우리 한국을 다 싫어하는 게 아니구나. 많은 분들이 우리 한국을 부러워하고 우리 한국을 배우려고 하는구나. 이제 이런 과정들을 겪고 저분들이 어떤 국제적인 외교관으로서의 행동, 그런 어떤 행위들을 하시잖아요. 또 그러면서 저는 또 암웨이와 결부된 게 있었습니다. 일본하고 한국하고 가장 어려울 때 유일하게 그 한일 간의 친선이 열정적으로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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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그래야 되죠? 이렇게 활성화되는 공간이 있었어요. 그건 어딜까요? 예, 동경 암웨이 센터였습니다. 거기에 가면 일본과 한국이 이 외교적인 관계가 어, 너무 열정, 그때 한국 사람이라고 그러면 막 때리고 돌 던지고 막 이랬었던 아주 극심한 상황도 있었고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일본을 가지 <laughs> 않아서 그렇지만 아주 민감한 여러 가지 상황들에 한국과 일본의 외교적인 부분을 또 이렇게 어, 활성화시키는 중에 한 분인데, 저는 이런 거 보면서도 우리 암웨이가 그런 정치적인 외교관 역할들을 한다, 뭐 이런 생각, 영향력에 대한 생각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요, 저희 김종규 사장님. 저는 김종규 사장님의 이런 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분들은 이제 자주 뵈면서 제가 이렇게 옛날에 어떤 이런 것들을 많이 들어봤기 때문에 어, 그분들이 어땠겠구나 어떻겠구나 이런 거를 직접 느끼는 시간이 많았는데, 저는 이제 김종규 사장님을 이렇게 어, 가까이 가끔 인사는 드리지만 어떤 스토리나 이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그 강의 중에 좀 듣는 정도 이제 이렇게 들었는데, 그런 삶들을 싹 들으면서 너무 존경스럽다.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그 어마어마한, 예를 들어 뭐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님서부터 그 많은 삶을 사셨던 분들이 지금 우리 김종규 사장님처럼 자유로운 시간과 어, 지구 두 바퀴? 저는 정말 깜짝 놀랄 일이죠. 그런데 그걸 혼자 다니시는, 아, 손정의 회장님도 자가 비용으로 계속 그렇게 다니세요. 근데 본인만 다니시는 거지. 근데 <laughs> 그렇게 돈이 많아도.
김종인 사장님 온 가족이 뿐만 아니라 그분으로 받은 영향력을 바, 받은 저희들까지도 함께 그렇게 전 세계를 다닐 수 있는 그런 비전을 보여주고 계시잖아요. 저는 감히 비교될 수 없는 삶이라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열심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때 너무 놀라운 거를 보게 된 거죠. 어, 나카지마 가오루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일본의 이제 큰 이제, 어, 사장님이신데요. 오른쪽에 계시는, 아, 그 앞에 계시는 그 검은 모자, 꽃을 달고 있는 검은 모자 그분이 아까 그 손정의 회장님의 어머님 되시고요. 그 분홍색을 입고 계신 분이 저희 어머님. 네, 맨 끝에 계신 분이 지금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풍산그룹, 우리나라 군사 물자를 이렇게 그 공급하고 계시는 그 풍산그룹의 어머님 되십니다. 그런데 이 세 분이 어떤 특별한 계기가 되셔서 어, 우리의 그런 의미를 두자 그래서 의자매를 삼으셨어요. 그래서 한 분은 이제 돌아가셨는데 나카지마 가오루 사장님이 크리스마스 파티에 본인 이하의 다이아몬드 이상들을 초, 초대를 하시는 자리가 있었어요. 거기에 가서 저는 제가 이때 아마 기억이 파운더스 피티였던 것 같아요. 너무 놀라운 모습을 봤고 가장 가까이에 암웨이의 최고의 성공자들의 삶들을 이때 너무 많이 보게 된 거예요. 어, 놀랄 정도로. 그리고 저 빨간 옷을 입고 계신 분이 음, 손정의 회장님의 그 제수 씨 되시는 거죠. 여러분들 아시죠? 김, 어, 손태장 회장님도 손정의 회장님 동생이신데 우리나라 기업에 많은 투자를 하시고 요번에 여행지로 성, 그 선정된 싱가포르 거기 개발을 지금 그 국가에서 의뢰를 받아서 하고 계신 분이 바로 손태장 회장님이신데 그분의 부인 되시는 분이세요. 이분이 동경예대 성악가 나오셔서 소프라노로 활동하시는데 나카지마 가오루 회장님이 음악 일본 일, 그 음악회 협회 회장님이세요. 그래서 그런 계기로 본인의 프론트 리더님들이 모두가 다, 아, 모두라고 하기보다는 거의 많은 부분들이, 분들이 음악가들이신 거예요. 그 중에 한 분이어서 후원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참 그 운이 좋게 이런 자리들을 많이 초대를 받아서 이미 십이 년 정도 앞서 있는 일본 암웨이가 어떻게 성장이 됐고 이미 그렇게 큰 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의 삶이 어떤 건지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그 암웨이 비즈니스가 어 예전에는 저한테도 너무 작게 형편없게 보였던 그런 일이지만 지금은 감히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가장 훌륭한 저희들의 어떤 그 미래를 보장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라고 확신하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그러한 것들을 많은 사람들한테 나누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어 지금 열심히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이제 저희 작품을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면, 어, 나에게 있어서 암웨이 사업이 무엇인가? 저는 그냥 이렇게 딱 결론을 냈어요. 최상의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리고 가장 많은 최대의 사람들한테 나눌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시스템이라는 걸 저는 확신을 합니다. 저희 스폰서님이 암웨이 사업을 저한테 전달해 주셨을 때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제가 인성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지금도 안 좋아요. <laughs> 그리고 성격이 더 안 좋죠. 인성이 안 좋은. 그런데 어, 암웨이 사업을 하다 보면 인격이 바뀐다. 그래서 인간 개조 프로젝트다. 뭐 이런 얘기도 하셨어요. 저는 웃었어요. 처음에 그 얘기 들을 때. 무슨 암웨이가 별거라고. 그런데 별거더라고요. <laughs> 제가 어, 지금까지 하는 일 중에 가장 나를 자세히 정확하게 들여볼 수 있는 어떤 거울 같은 이런 것들을 어, 보면서 갈 수 있는 최고의 어, 진짜 시스템이에요. 내가 바뀌지 않고, 내가 겸손하지 않고, 내가 남들한테 봉사할 수 있는 마음이 없으면 절대 성장할 수 없다는 거. 이런 것들을 알게 됨으로써 저희 씽킹빅의 이렇게 훌륭하신 리더님들, 또 우리 김종규 어, 총 리더님, 또 우리 스폰서님의 어떤 모습들이 더 존경스러울 수밖에 없는 그런 암웨이 사업으로 저는 이제 이렇게 마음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저도 제가 이렇게 느낀 만큼 제가 누군가에게 그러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멋진 리더가 될 수 있도록 저희 스폰서님께 잘 배운 대로 복제해서 열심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